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지금 커플인가요? 아니면 솔로인가요? 오늘 영상은 연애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또 책을 가져왔어요. 책 제목은 멀어질수록 행복해진다 라는 책인데요. 너무 좋았어요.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 아, 나는 왜 사회에 잘 적응하지 못하지? 이런 걱정을 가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한번 꼭 읽어보세요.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서 바로 책을 읽어드릴게요. 연애는 하고 싶은 사람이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된다. 연애하기 어려울 때는 감정이 생기지 않으므로 억지로 하지 않아도 괜찮다. 흔히 연애를 젊은 시절에 누리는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긴다. 그럼 그걸 전혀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후회할까? 적어도 나는 아니다. 물론 좋아하는 상대방이 있고 거기다 좋은 만남도 생겼다면 좀 더 즐거웠을 것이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오히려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으면서까지 가볍게 이성을 만나거나 좋아하는 사람도 없으면서 억지로 누군가와 사귀었다면 그게 더 후회스러웠을 것이다. 오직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했다면 나중에 큰 후회가 남지 않는 것 같다. 혹시 후회스러운 경험을 하더라도 본인의 선택이었으므로 어느 정도 감당이 된다. 문제는 마음이 별로 내키지 않는데 사회적인 시선이나 편견 때문에 억지로 무언가를 시도하는 데서 생긴다. 모두 이렇게 해야만 한다 라고 강요하는 일은 반드시 의심의 눈으로 봐야 한다. 명언이지 않으신가요? 사실 저도 연애를 쉰 지 이제 사 년이 넘어가고 있, 있는데요. 음, 그렇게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좋아하는 상대가 있어야죠. 근데 그 좋아하는 상대를 찾아서 뭔가 이제 에너지를 쓰기도 일단 지금 저한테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제 미래와 제 앞날이 더 걱정되고 그거에 관련된 곳에 투자를 하고 싶지, 굳이 찾아 나가서 뭐 소개팅을 한다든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 의지는 크게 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또 이제 이십 대고 그러니까 아, 지금 왜 연애를 안 해요? 이런 말도 <laughs> 들어본 적이 있고, 음, 정말 잘못하는 건가? 내 청춘을 이렇게 썩히는 건가? 그런 생각도 해봤지만 어, 제가 불편하지 않으면 음, 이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정말 마음 맞는 사람이 있다면 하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혼자 있어도 괜찮겠다. 결혼도 안 해도 괜찮겠다. 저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안 해서 망한 사람은 없는데 잘못해서 망한 사람은 많을 것 같은 게 결혼이랑 연애예요. 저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그만큼 신중해야 되고 에너지와 체력을 많이 쏟는 일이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 있든 홀로 있든 자신을 사랑하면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